안녕하십니까, 더 나은 집 이실장입니다. 어, 내일은 상주시 화북면에 있는 이 현장은 미리 딱 들어가서 마감을 줘야 되는데 타일에 이 자재가 모자라서 남겨두고 왔던 현장이죠. 그래서 비가 잡히고 그래서 빨리 시공을 해줘야 한다고 해서 다음날 내일 빨리 줄눈을 넣어주고 그 남아있는 부분을 시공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내일 네, 상주로 가서 시공을 해야 하는데 어, 거기에 사용된 타일이 그레이색의 타일이죠. 이렇게 생긴 롱 브릭 타일을 시공을 하러 갑니다. 어, 저희 주력 타일 중에 하나죠. 어, 콘크리트 타일입니다. 여러 광물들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네, 하얀색 광물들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빨간 빨간 친구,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초록 색깔도 보이고 여러 광물들이 박혀 있습니다. 어, 얘는 B 시리즈고 저희가 저렇게 생긴 시멘트 타일들이 많아요. 지에스 시리즈 이렇게 어, 얘네들은 뭐 두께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는 두께도 십팔 티지만 높이가 사십 밀리미터죠. 사십 밀리미터랑 오십 밀리미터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보시는 이 타일은 오백에 오십, 그리고 두께가 십육 티입니다. 십육 티. 이 두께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어, 지금 가야 되는 그 현장은 네, 초등학교 현장인데 거기에는 이제 우리의 미래 꿈나무들이 많이 뛰어놀겠죠. 그리고 뭐 공도 차고 자전거도 타고 막 여러 가지 이제 놀이 활동을 많이 하는 그런 공간이 이제 초등학교죠. 모든 건축물의 가장 중요한 게 이 건축물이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많이 아이들이, 어린 친구들이 뛰어놀다가 막 공 같은 거 찾는데 막 타일이 막 깨질 수도 있어요. 단열재 위에 저희가 이제 그 메쉬를 감고 다시 미장을 해서 좀 단단하게는 하지만 예, 단열재가 이게 다 스티로폴처럼 말랑말랑합니다. 예, 뭐 준불연 애들도 그렇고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그러다 보면 이게 이렇게 두꺼운 벽돌이 아니기 때문에 충격을 받으면 쉽게 깨질 수가 있습니다. 어, 좀 더 뭔가 단단한 타일을 사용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라인더로 이제 재단을 할 때도 그렇고 굉장히 단단해요. 네, 그래서 이 초등학교에 예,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항상 이런 자재들도 구할 때도 이제 어떻게 디자인을 하는지도 중요한데 어, 뭐 예쁘기만 하면 다가 아니죠. 그래서 이 좀 강도가 높은 친구들을 사용을 해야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강도가 정말 높은 애들 중에 이렇게 사비석 애들 있거든요. 얘는 천연석인데 그냥 저희가 쓰는 이 타일, 타일 그라인더 날로 잘 안 잘려요. 그래서 좀 이렇게 좀 빡빡하고 좀 센 날도 좀 비싼 날로 재단을 해야 잘 썰리는데 대신 얘네는 가격대가 좀 있겠죠, 얘네들보다. 그래서 가격대는 낮고 디자인도 괜찮으면서 강도도 높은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 현장에. 그러면은 현장으로 가서 먼저 보는 게 확실히 정확하고 낫겠죠. 내일 출발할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 나은 집 이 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오랜만에 땜빵 하러 갑니다. 한 곳은 빨간 색깔 타일이고 한 곳은 그레이톤 타일인데 두 군데입니다. 두 군데. 원래 한 군데였는데 두 시간 반 정도 거리에 있는데 여기는 손이 닿는데요. 그래서 빨리 가서 하려고 했는데 오늘 위에 줄눈이 들어온대. 그래서 줄눈을 이렇게 넣고 있으면 내가 밑에서 일을 못 하겠죠? 그래서 위에서 끝난 다음에 내가 밑에서 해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아, 좀 천천히 갈까 했는데 역시나 아주 역시나 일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되죠. 맞지 맞지? 그게 맞지?
네? 아니 어떻게 일이 추가가 돼서 빨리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순식간에 정리를 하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거기 압착 시멘트랑 다 있다 그랬는데 없는 것 같아. 불안한 게 좀 있죠? 이 짐을 다 챙겼으니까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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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지.
이천십사 년 이후 십 년 만에 최대 진 열 건이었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Formula One is a team sport.
아, 어디로 가야 되냐면
It always was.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일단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층간소음 문제로 늘 시끄러운 아파트 단지
Let's go!
Okay, let's go.
가다가 다시 캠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인데요. 이 포스터를 통해 마지막 대결이라고 밝힌 만큼 성지훈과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Let's go.
프론트맨.
아, 알 수 없는 인생. 압착이 다른 현장에서 모자라다 해서 다시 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나 다시 구하는 거죠, 빠꾸. 사무실로 가자. 내비는 다시 찍었고. 아, 항상 변수가 존재하는 이 노가다판이죠. 사무실로 let's go.
어, 예, 사장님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오, 남겨놨잖아. 아, 아, 남겨두셨어요? 어, 급하기 싫어서 제 민원 갖다 줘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네, 움직여야 된다. 네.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Nope. 와, 서른다섯 개. 이제 다 했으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 네, 화곡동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화곡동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Hi. 이거 뭐야? 대수선이야? 대수선? 대수선? 응. 안녕하세요. 안녕. 수고해. 네, 맞아. 안녕. 안녕하세요. 자, 압착을 다 내렸으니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주로 가고는 있고, 아까 몇 분이요? 열두 시 이십 분? 뭐 아무튼 열두 시 초반대에 도착하는 걸로 나왔는데 지금 열두 시 오십 분 도착입니다. 지금 일단 빨리 가야 됩니다. 왜 빨리 가야 되냐면 지금 상주 현장에 지금 매질을 넣고 있어요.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매질을 넣고 있는데 땜빵을 해야 되는 이 구간이 있어요. 이거 어젠가 못 해가지고 남겨놓고 왔다고 해서 육회맨가 있어가지고 아, 가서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매질을 넣고 점점 내려오겠죠? 근데 제가 할 구간은 이 밑에란 말이지. 근데 이분들이 이렇게 하고 옆에서 이렇게 따라오는데 내가 빨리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냥 내가 빨리 안 가면 이 사람들이 기다려줘야겠죠? 그래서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도착해서 뭐 캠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중간에 또 뭐 다른 이슈가 또 있겠죠. 또 그래도 캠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 시 십이 분 도착으로 뜨는데 이거 충전을 해야겠죠? 백이십팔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백사십칠 킬로미터 밖에 안 남음. 아, 이거 안 돼 이거? 이걸로 가야 되나? 오케이, 연결 중. 항상 이 카드가 아, 이것저것 달라가지고 얘도 충전을 해야 되니까 일단 밥을 먹, 먹어야겠죠. 그냥 대충 라면 같은 거 칠십 퍼센트 정도만 충전하고 출발하는 걸로 합시다. 지금 굉장히 마음이 급한데 이게 또 이 배터리까지 또 뭐 겸사겸사 밥도 먹는 거죠. 아니 사실 이렇게 마음 급할 때 밥 먹는 거 별로. 어, 지금 신기한 거 신기한 거 처음 해보는 거 있어.
자, 이제 반납을 하고 차를 찾아서 빨리 이동을 해봅시다. 확실히 라면은 모든 튜닝이든 뭐 넣고 뭐 넣고 다 필요 없습니다. 순정, 네, 올 순정에 그대로 매뉴얼, 그대로 매뉴얼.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띠리 띠리 띠리. 오케이, 팔십이 퍼센트. 아, 시원하게 한 시 사십 분 도착입니다. 도착을 해서 캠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다른 이슈가 있을 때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지금 육 캡에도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빨리 해버리고 딱 가버리는 시스템으로. 순식간에, 순식간에. 항상 사장님이랑 같이 일하던 거기서 하죠? 아. 네? 이런 식으로 쭉 가면 됩니다. 가면 되니까 이따가 완성을 하고 let's go. 완벽하게 다 끝냈고요. 아주 깔끔하게 끝이 났습니다. 이쪽에는 매지도 놓고 끝났습니다. 저 아래까지 싹 깨끗하게. 이 마감 라인이 요 선까지 올라온다는데 혹시 빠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다. 그리고 저 옆에 남은 거 땜빵 하나만 하면 친하죠. 그것이 어느 것이냐, 요 놈이죠. 끝이 나버렸습니다. 어서 그런가? 금방 말라버립니다. 야, 이게 색깔이 안 맞는 게 아니고 아직 덜 말라가지고 이런 건데, 어, 비가 오기 전에 빨리 발수를 하든 뭘 하든. 이 타일 중에 장점 중에 하나가 백화가 펴도 <laughs> 그렇게 막 티가 나질 않아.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순간을 엄청 기다린 그것이 있습니다. 개운합니다. 여기 마무리 사진만 찍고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초등학교까지 다 찍었고 도착 시간 일곱 시 칠 분.
퍼킹.
백칠십삼 킬로미터, 에너지 팔십이 킬로미터. 가봅시다. Let's go. 저 탄산 잘 안 먹는데 탄산 먹을 거예요. 엄청 시원하게 음료수 먹고 let's go. 그리고 분명히 또 충, 충전을 할 거니까 충전하는 데서 휴게소는 뭐다? Dog. Let's go.
아, 찍어야 돼. 길 진짜 이쁩니다. 와, 또 이게 또 나름의 여름의 또 맛 아니겠습니까? 또 이 푸르른 완전 저전력 모드로 들어갔거든요. 완전 저전력 모드. 지금 에어컨도 안, 안 틀어놓고 지금 몇 킬로를 갈지 몰라. 근데 지금 오백 미터 나왔어. 오백 미터. 좀만 참아. 와, 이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그럼 나는 어, 이 금왕 휴게소에서 충전이 끝나야 되니까 여기 그 꽈배기가 이영자 누님이 아주 저거한 거기죠. 아우, 아주 좋습니다. 꽃길 아주 좋습니다. 어, 저 벤치. 오케이. 나이가 들면 이런 꽃들이 예뻐 보인다고 하는데. 갓 튀긴 꽈배기. 내가 맨날 일하면서 이러고 다니니까 다들 노는 줄 아는 거야. 아, 뜨거워. 일반 꽈배기랑 맛이 똑같은데 다른 거. 와, 너무 뜨거워요. 제가 좀 입이 짧아가지고 이렇게 오래 많이 못 먹습니다. 이거 딱 하나만 먹으니까 끝나네. 과연, 과연 얼마나 충전이 됐을까요? 과연 백육십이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아주 마음이 놓이는, 아니 키로수죠? 자, 이제 그럼 빨리 가봅시다. 잔소리하지 말고. 오케이, Let's go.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짐을 내려야 되는데 파킹만 하고, 예, 아주 나이스 파킹이죠. 시간이 지금 여덟 시 이십 분. 오래도록 걸렸습니다. 오늘만 충전을 몇 번을 하는 건지. 충전 끝. 이렇게 길고 긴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 그럼 저도 이만 퇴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구독자님의 가정에 힘듦이 없고 행복만 가득하길 저 이 실장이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